안녕하세요, 여러분. 팔십일 세 피부과 의사 김영호입니다. 혹시 거울을 보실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어느 순간부터 눈가에 생긴 잔주름들, 입가에 깊어진 팔자주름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늙었구나 하고 한숨을 쉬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십일 세가 된 지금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면서도 때로는 놀랄 때가 있어요. 언제부터인가 깊어진 주름들, 처진 피부를 보면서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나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주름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살아온 세월의 흔적이고 웃고 울면서 보낸 소중한 시간들의 증거예요. 다만 그 주름들 때문에 자신감을 잃으시거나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그것만큼은 안타까운 일이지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하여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는 젊은 사람들만 예쁘다고 하니까 우리 같은 나이 든 사람들은 더욱 위축되기 쉬워요. 손자, 손녀들과 사진을 찍을 때도
할머니는 주름이 많아서 안 나올래.
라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팔십일 년간 살아오면서 그리고 의사로서 오십여 년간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주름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을 하시기 전에 뭔가 특별한 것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찬물이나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씻고 시작하실 텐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세안 전 단 삼십 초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얼굴이 정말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것도 여러분의 부엌에 있는 아주 평범한 것 하나만으로 말이에요. 지난주에 제 병원에 오신 칠십삼 세 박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할머니는 처음 오셨을 때
선생님, 거울 보기가 무서워요. 주름이 너무 깊어져서 화장을 해도 가려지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신비로운 한 방울을 이용한 간단한 방법을 삼 주 정도 하신 후에는
아이고, 선생님. 사람들이 얼굴이 밝아졌다고 해요. 며느리가 뭔가 다른 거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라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마법 같아요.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이것을 소중히 여겨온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방법이 뭔지 정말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어린 시절 할머니께서 목이 아플 때 뭔가 달콤한 것을 타서 주셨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상처가 났을 때 할머니가 뭔가를 발라주시면서
이거 바르면 금세 나아.
라고 하셨던 기억 말이에요. 그 신비로운 한 방울의 정체는 바로 끈적끈적하고 달콤하며 절대 상하지 않는 자연의 선물. 자, 이제 정말로 그 비밀을 공개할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그 신비로운 한 방울은 바로 꿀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차에 넣어 마시고 빵에 발라 먹는 그 달콤한 꿀이에요. 여러분 놀라셨나요? 사실 꿀은 수천 년 동안 인류가 사용해온 천연 화장품이었어요. 고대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도 꿀을 이용해서 아름다움을 유지했다고 전해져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첫째, 여러분의 팔자 주름이 정말로 옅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눈가의 잔주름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 거예요. 셋째, 전체적으로 얼굴이 한 톤 밝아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거울을 보실 때마다 자신감을 되찾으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꿀이라고 해서 아무 꿀이나 되는 것은 아니에요. 또 아무렇게나 발라서도 안 됩니다. 올바른 방법을 모르고 잘못하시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정확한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꿀은 정말 신비로운 물질이에요. 꿀벌들이 꽃에서 꿀을 채취해서 벌집에서 숙성시킨 자연의 선물이지요. 이 과정에서 꿀에는 우리 피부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첫째, 꿀에는 수분을 잡아두는 성분이 풍부해요. 마치 스펀지가 물을 흡수해서 놓지 않듯이 꿀은 우리 피부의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도와줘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는데 꿀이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지요. 둘째, 꿀에는 자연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요. 우리 피부에는 좋은 균도 있고 나쁜 균도 있는데 꿀은 나쁜 균은 억제하면서 좋은 균은 보호해주는 똑똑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피부 트러블 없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셋째, 꿀에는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성분이 풍부해요. 거친 피부를 마치 아기 피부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지난달에 제 병원에 오신 육십팔 세 이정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할머니는 선생님, 요즘 사람들이 저를 보고 피곤해 보인다고 해요.
화장을 해도 늙어 보인다고 하니까 속상해서 밖에 나가기도 싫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꿀을 이용한 방법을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신 후에는 아이고 선생님, 딸이 엄마 얼굴이 환해졌다고 해요. 뭔가 다른 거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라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이정숙 할머니만이 아니에요. 칠십 대 후반의 김철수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였어요. 할아버지는
선생님, 나이가 들어서 거울 보기가 싫어요. 주름이 너무 깊어져서 우울해져요.
라고 하시더니 이 방법을 알려드린 후에는
사람들이 젊어 보인다고 해요.
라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꿀의 모든 성분들이 화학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자연에서 그대로 나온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 피부가 거부 반응 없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꿀이 다 같은 것은 아니에요. 시중에 파는 꿀 중에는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이 들어간 것들도 있어요. 피부에 사용할 꿀은 반드시 순수한 천연 꿀이어야 해요. 가능하면 양봉장에서 직접 나온 생꿀이 가장 좋고, 그게 어렵다면 마트에서 파는 꿀 중에서도 백 퍼센트 순수 천연 꿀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정말 간단해요. 순수한 천연 꿀 한 방울, 따뜻한 물, 그리고 부드러운 수건만 있으면 돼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에요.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확연히 달라져요. 제가 추천하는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하기 바로 전이에요. 왜 이 시간이 가장 좋을까요? 밤사이 우리 피부는 재생과 회복의 시간을 보내요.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건조하고 생기가 없어 보이지요. 바로 이때가 우리 피부가 가장 목말라 하는 시간이에요. 마치 사막의 식물이 아침 이슬을 기다리듯이 말이에요. 이 타이밍에 맞춰서 꿀을 사용하면 피부가 마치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꿀의 영양분을 쭉쭉 빨아들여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시면 세안하기 전에 거울을 보세요. 그리고 깨끗하게 씻은 손에 꿀 한 방울을 떨어뜨려 주세요. 정말 한 방울이면 충분해요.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효과가 더 좋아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두 번째 단계입니다. 손에 떨어뜨린 꿀을 양 손바닥으로 가볍게 비벼주세요. 이때 꿀이 손바닥 전체에 얇게 펴지도록 해주시면 돼요. 너무 세게 비비실 필요는 없어요. 살살 문지르듯이 해주세요. 세 번째 단계가 가장 중요해요. 이제 꿀이 묻은 손으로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주세요. 마치 아기를 어루만지듯이 정말 부드럽게 해주시면 돼요. 순서는 이래요. 먼저 양볼에서 시작해서 이마, 그리고 턱 순서로 해주세요.
눈 주변은 피부가 얇으니까 특히 조심스럽게 해 주시고요. 이때 손바닥으로 톡톡 두드리거나 문지르면 안 돼요. 그냥 살짝 올려놓듯이 부드럽게 감싸주기만 하면 됩니다. 시간은 약 십오 초 정도면 충분해요. 네 번째 단계입니다. 십오 초가 지나면 이제 따뜻한 물에 적신 부드러운 수건으로 얼굴을 살짝 눌러주듯이 닦아주세요. 이때도 문지르면 안 되고 그냥 수건을 얼굴에 대고 살짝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꿀의 영양분은 피부에 스며들고 끈적한 느낌만 없어져요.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찬물로 가볍게 세안해 주세요. 이때 비누나 세안제는 사용하지 마세요. 그냥 깨끗한 찬물로만 가볍게 헹궈 주시면 돼요. 찬물은 모공을 수축시켜서 꿀의 영양분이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줘요. 여러분, 이게 전부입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총 삼십 초도 안 걸려요. 하지만 이 간단한 삼십 초가 여러분의 얼굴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이 방법을 하고 나서 거울을 보세요. 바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얼굴이 촉촉해지고 혈색이 좋아지며 전체적으로 생기가 돌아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놀라운 변화는 이것을 꾸준히 했을 때 나타나요. 하루 이틀 해서는 큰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워요. 최소한 이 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꿀에는 우리 피부가 좋아하는 당분이 들어있어요. 이 당분은 피부 세포에 에너지를 공급해줘서 피부가 더 활발하게 재생되도록 도와줘요. 또한 꿀의 끈적한 성질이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만들어줘요. 이 보호막이 외부의 나쁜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고 동시에 피부 안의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줘요. 그리고 꿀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줘요. 마치 식물에게 비료를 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꿀이 끈적해서 얼굴에 바르면 불편하지 않을까? 또는 꿀 알레르기가 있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들 말이에요. 먼저 끈적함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조금 끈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꿀을 손바닥에 펴서 얇게 발라주고 십오 초 후에 따뜻한 수건으로 가볍게 닦아주면 끈적한 느낌은 사라지고 촉촉한 느낌만 남아있게 돼요. 알레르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꿀 알레르기는 사실 그리 흔하지 않아요. 하지만 혹시 걱정되신다면 처음에는 손목이나 팔 안쪽에 조금 발라보고 하루 정도 기다려 보세요. 아무 이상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런 자연요법을 시도해 보다가 며칠 만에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별 효과가 없는 것 같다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 피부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아요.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아요. 매일 물을 주고 정성껏 돌봐야 예쁜 꽃이 피어나듯이 우리 피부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해요. 제 경험상 최소 이 주는 꾸준히 해보셔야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일주일 정도 하시면 피부가 좀 더 촉촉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고 이 주 정도 하시면 피부톤이 밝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주변 사람들이 얼굴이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비싼 화장품을 사서 열심히 발랐는데 별 효과를 못 본 경험 말이에요. 사실 화장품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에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가끔씩 하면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그런데 꿀을 이용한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해서 매일 하기가 쉬워요. 아침에 세안하기 전에 삼십 초만 투자하면 되니까 부담도 없고요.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꿀 한 병이면 몇 달은 사용할 수 있어요. 한 번에 한 방울만 사용하니까 정말 오래 써요. 여러분, 이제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첫째, 꿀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깨끗한 손으로 해주세요. 손이 더러우면 오히려 피부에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둘째, 눈 주변은 특히 조심해 주세요. 눈 속에 꿀이 들어가면 따갑고 불편할 수 있어요. 눈가 주름에 좋다고 해서 눈 너무 가까이는 바르지 마세요. 셋째, 만약 피부에 상처가 있거나 염증이 있는 곳이 있다면 그 부분은 피해 주세요. 꿀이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된다고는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상처가 다 나은 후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넷째, 혹시 사용 중에 피부가 빨갛게 되거나 가렵거나 따가운 느낌이 든다면 즉시 중단하고 찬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런 증상이 계속된다면 피부과에 가보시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방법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는 비밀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마사지예요. 꿀을 바르고 십오 초 동안 그냥 두지 마시고 아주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효과가 더욱 좋아져요. 마사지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꿀을 바른 상태에서 손가락 끝으로 얼굴을 동그랗게 돌리듯이 아주 살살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특히 주름이 많은 부분을 중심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하지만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정말 깃털로 살짝 건드리듯이 부드럽게 해 주셔야 해요. 세게 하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제 더욱 놀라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사실 꿀의 효과는 얼굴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목과 손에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목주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목은 얼굴만큼이나 나이가 드러나는 부분이에요. 아무리 얼굴을 예쁘게 가꿔도 목에 주름이 많으면 나이가 들어 보이지요. 목에 꿀을 바르는 방법도 얼굴과 똑같아요. 다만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조금 더 두꺼우니까 살짝 더 오래 이십 초 정도 마사지 해주시면 좋아요. 목 마사지를 할 때는 아래에서 위로 턱 쪽으로 올려주듯이 해주세요. 손도 마찬가지예요. 손등에 나이 반점이나 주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손등에도 꿀을 발라주시면 정말 좋아져요. 손은 하루 종일 일을 하느라 거칠어지기 쉬운데 꿀이 그런 거친 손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여러분, 혹시 겨울철에 손이 트고 갈라져서 고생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에게 꿀은 정말 좋은 해결책이에요. 꿀의 수분 보존 효과가 손의 건조함을 해결해 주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꿀을 사용할 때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이 있어요. 바로 꿀의 온도예요. 차가운 꿀보다는 미지근한 꿀이 더 효과적이에요. 사용하기 전에 꿀 용기를 따뜻한 물에 잠깐 담가 두거나 손바닥에서 꿀을 조금 더 오래 비벼서 체온으로 따뜻하게 만들어 주세요. 따뜻한 꿀이 피부에 더 잘 스며들어요. 하지만 너무 뜨겁게 하시면 안 돼요. 꿀이 너무 뜨거우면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도 있거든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미지근하다고 느끼는 정도면 충분해요. 여러분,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을 받을 것 같아요. 선생님, 다른 종류의 꿀은 어떤가요? 아카시아 꿀, 밤꿀, 자파꿀. 어떤 게 가장 좋은가요? 사실 어떤 꿀이든 순수한 천연꿀이라면 다 좋아요. 다만 각각 조금씩 다른 특징이 있어요. 아카시아 꿀은 색이 맑고 향이 은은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추천해요. 밤꿀은 색이 진하고 영양분이 더 풍부해요. 조금 더 진한 향이 나지만 그만큼 효과도 좋아요. 자파꿀은 여러 가지 꽃에서 나온 꿀이 섞인 거라서 다양한 영양분이 들어있어요. 어떤 꿀을 선택하시든 중요한 것은 순수한 천연꿀이라는 점이에요. 설탕이나 물엿이 섞인 가짜 꿀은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피부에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진짜 꿀과 가짜 꿀을 구분할까요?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첫째, 물에 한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진짜 꿀은 물에 떨어뜨리면 바로 퍼지지 않고 덩어리를 유지해요. 가짜 꿀은 금세 물에 퍼져버려요.
둘째, 숟가락으로 꿀을 떠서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 보세요. 진짜 꿀은 끈끈해서 실처럼 길게 늘어져서 떨어져요. 가짜 꿀은 뚝뚝 끊어져서 떨어져요. 셋째, 냄새를 맡아보세요. 진짜 꿀은 은은한 꽃향기가 나요. 가짜 꿀은 인공적인 단 냄새가 나거나 아예 냄새가 없어요. 여러분, 좋은 꿀을 구하셨다면 이제 보관도 중요해요. 꿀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냉장고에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실온에서 보관하시면 돼요. 다만 꿀 용기 뚜껑은 꼭 잘 닫아두세요. 꿀은 습기를 잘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서 뚜껑을 열어두면 습기를 빨아들여서 묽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꿀을 사용하면서 흔히 하는 실수들이 있어요. 이런 실수들을 피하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실수는 너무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많이 바르면 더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셔서 꿀을 두껍게 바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꿀이 너무 많으면 제대로 씻어지지 않아서 모공을 막을 수 있거든요. 꿀은 정말 한 방울이면 충분해요. 작은 콩알만한 크기면 얼굴 전체에 바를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양이 아니라 꾸준함이 중요해요. 두 번째 실수는 너무 세게 문지르는 거예요. 특히 주름이 많은 부분을 집중적으로 문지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줘서 주름이 더 생길 수 있어요. 꿀을 바를 때는 정말 부드럽게 해주세요. 마치 아기 피부를 만지듯이 살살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 실수는 매일 하지 않는 거예요. 처음 며칠은 열심히 하시다가 조금씩 게을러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은 바빠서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괜찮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꿀의 효과는 꾸준히 할 때 나타나요. 하루 걸러 하시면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네 번째 실수는 급하게 씻어내는 거예요. 꿀을 바르고 나서 바로 씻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끈적한 게 불편해서 그러시는 건데요. 하지만 꿀의 영양분이 피부에 스며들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한 십오 초는 기다려주세요. 그래야 꿀의 좋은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실수들을 피하시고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하신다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신 분들을 보면 정말 변화가 눈에 띄어요.
피부가 촉촉해지고 주름이 옅어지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밝아 보이세요. 특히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분들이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시면 정말 열 살은 젊어 보이세요. 주변 사람들이 뭔가 다른 거 했냐고 물어볼 정도로요. 그런데 여러분, 꿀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다른 천연 재료와 함께 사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꿀과 우유를 섞어서 사용하시면 더욱 좋아요. 우유에는 젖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꿀 한 방울에 우유 한 방울을 섞어서 사용해 보세요. 또는 꿀과 올리브 오일을 섞어서 사용하셔도 좋아요. 올리브 오일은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주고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특히 건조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추천해요. 하지만 이런 혼합 사용법은 꿀만 사용하는 것에 익숙해지신 후에 시도해 보세요. 처음부터 여러 가지를 섞어서 사용하시면 어떤 성분 때문에 효과가 나타나는지 알기 어려우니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꿀을 이용한 놀라운 주름 개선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다른 것들도 함께 신경 써 주셔야 해요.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하루에 물을 여섯에서 여덟 잔 정도는 드셔야 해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도 건조해져요. 둘째, 충분한 수면이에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우리 피부가 재생되는 골든타임이에요. 이 시간에는 꼭 주무시는 것이 좋아요. 셋째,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가 많이 생겨서 피부 노화가 빨라져요. 적당한 운동이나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팔십일 년을 살아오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주름이 있어도 나이가 들어도 여러분은 충분히 아름다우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을 이용한 방법은 여러분이 더 자신감을 가지고 활기찬 생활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기억하세요. 외모가 전부가 아니에요. 하지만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감을 잃으신다면 그것만큼은 안타까운 일이지요. 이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이 다시 자신감을 되찾으시길 바라요. 꿀 한 방울로 시작하는 삼십 초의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더 밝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날까지 꾸준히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우리 피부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아요. 최소 이 주, 가능하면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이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 생기시거나 어려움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가능한 한 모든 질문에 답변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또 여러분께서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과 용기가 될 거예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하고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요. 여러분, 팔십일 세 의사인 제가 직접 경험하고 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확인한 이 꿀의 놀라운 효과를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했어요. 세안 전 삼십 초 꿀 한 방울이면 정말 충분해요. 팔자 주름도 옅어지고 눈가 주름도 줄어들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환해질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다시 자신감을 되찾는 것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위한 좋은 정보들을 계속해서 나누어 드릴게요. 자연이 주는 소중한 선물들로 우리 모두 건강하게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내일 아침 꿀 한 방울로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밝고 건강한 모습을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